제가 여성분들 대상으로 영상을 좀 올리기 시작하고 반응이 좀 좋은 것에 대해서 우선 감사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뭔가 엽떡 어, 여자 아니냐, 여자 마음을 왜 이렇게 잘 아냐, 왜 이렇게 자상하냐, 생각이 깊다, 통찰이 좋다, 뭐 이런 루머가 떠돌고 있는데 이런 거짓 날조에 선동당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 옆집 동생, 여자만 보면 눈깔 도는 남자랑 살도 부딪히기 싫은 오천 퍼센트 여미새입니다. 여자 마음 잘 모릅니다, 저. 레알로 그냥 운 좋게 때려 맞추는 거니까 제가 뭐 여청자 분들의 마음을 뭐 이해하고 헤아려주고 뭐 그런 sweet한 이미지 나한테 씌우지 마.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아무튼 여청자분들 이런 것처럼 저에 대한 오해처럼 백 퍼센트 연애 될 각 썸 같았는데 아 분명히 분위기도 sweet했는데 왜 이 남자랑 연애까지 안 갔지? 이런 경우 혹시 있으셨나요? 뭔가 호감 신호가 아니었나 뭐 이런 거. 예를 들어 만나는 것도 뭐 두 번 이상 만났고 자취방에도 들어가고 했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다음 애프터는 또 만나죠. 어, 나 너 같은 남자 좋아해 뭐 술자리에서나 이 야랄도 떨었는데 남자는 어 그래 고맙다 끝. 남자 아무 반응도 없음. 아니 그럼 까든가. 근데 얘 계속 만나는 지고 연락은 이어져. 옆동님 이거 어장 아닌가요? 어장일 수도 있는데 어장임 하고 끝나면 이해의 깊이가 조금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일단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지는가 분석을 해보자고. 차근차근 한번 팔로우 해보세요. 그 거쳐왔던 썸, 연애 혹은 님들이 깠던 남자를 한번 기억해보세요. 그 중에서 남자 쪽이 더 좋아했던 경우, 그쪽 상대방 남자가 약속도 잡고 알아서 해줬지. 중간중간 남자가 난 너 같은 여자가 좋아, 너 정말 좋은 여자 같다, 이 주접 들어올 때 님들 무슨 생각했어요? 어쩌라고. 상대방 남자가 품고 있는 게 지금 이 마음일 겁니다. 아, 좀 극단적인 예시를 가져오긴 했는데 분명 과거 그때 남자 님 승에 백 퍼센트 안 찼을 거야. 외모가 애매했든 혹은 이야기해보니 어디 하나 나사가 빠져있고 그런데 뭔가 최악은 아니라서 일단 킵해놓은 느낌의 남자 있죠. 굳이 말하면 어장이라고 하면 어장인데 반대로 그냥 입장이 바뀐 겁니다. 이유는 저마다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언은 못해요. 뭐 님들이 외모가 그 남자가 보기에 애매할 수도 있는 거고, 특히 연령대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넘어가면 남자들이 이제 여자의 그 내실을 많이 보거든요. 이 여자 애정결핍 있나, 우울한가, 혹은 자존감이 너무 없나 등등 내면이 승에 안 차서 확신이 안 선다, 혹은 단순히 취향이 안 맞다 해서 확신이 안 선다, 얼굴은 괜찮은데. 아무튼 이런 복합적인 이유가 있어서 남자가 애매한 스탠스가 나오는 겁니다. 네, 오해하면 안 되는데 여자가 먼저 만나자고도 하고 연락도 이어가고 나 너 같은 남자 좋다 이 주접 떨면 남자가 님의 마음을 모를 리가 없어요. 남자가 아무리 단순하다 해도 멍청하진 않아. 다만 이 남자가 현재 고민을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예를 들어 지금과 같은 썸남이 있다 치자. 그리고 이 남자는 어떤 이유든 이 여자가 확신이 백 퍼센트 없는 상황이야. 그런데 님은 마음의 준비가 끝났어. 막 거사를 치를 생각도 있어. 그래서 남자의 집에 딱 놀러 갑니다. 보통 내가 거쳐왔던 남자들은 보통 이러면 슬 술 마시고 시동 걸고 뜨방각 재겠지? 나란 여자 존나 적극적이야. 네가 감히 이걸 참을 수 있을까? 그러면서 막 당당하게 갔어. 분위기 막 좋게 이야기하고 갔는데 이제 말수가 슬 줄어. 보통 이러면 남자가 슬 가까이 와서 이제 입술 박치기 하는 타이밍이란 말이야. 근데 남자가 아유, 야, 너무 늦었다. 침대에서 자라. 난 저기 가서 잘게. 여성분들 이럴 때 무슨 생각 들어요? 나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자존심 살짝 스크래치 나고 이럴 거거든. 성적 매력이 없어서 그렇다. 여자가 외모가 딸려서 그런 거다. 라는 경우도 있겠지만 외모로 하자가 없어도 이런 문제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외모가 하자가 있었으면 남자가 집에 오라고도 안 했을 거예요. 남자가 오락가락 하니까 아우 그래 집에 같이 있어라도 보자 이렇게 생각은 한 걸 거거든. 근데 이 케이스 하나만 보지 말고 저는 예시를 든 거예요. 여기서 이때 남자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전제를 깔았죠. 이 여자에 대한 확신이 없지만 외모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칩시다. 아, 여기서 이 여자랑 뜨밤 보내면 이제 내가 더 이상 빼도 박도 못하게 사귀어야 되는 상황인데, 아, 나쁘지 않은 여잔데 아직 거기까지는 좀, 만약에 여기서 뜨밤 보내고 연애하면 얘 이런저런 점 때문에 분명히 사이 틀어질 것 같고, 아, 내가 그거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나? 아, 씨발 오늘은 그냥 생각하지 말고 잠이나 자자. 아, 다음에 또 볼 날 있으면 뭐 그때 생각해보지 뭐, 딱 이런 느낌일 겁니다. 남자 생각은. 과거에 님이 이러진 않았습니까? 중요한 건 계속 뒤로 미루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럼 반대로 여성분들도 똑같이 이런 적 있지 않나요? 내 기준에서 지금 당장 백 점은 아닌데 한 남자가 팔십 점이야. 근데 당당하게 나한테 플러팅도 거침없고 확 다가오고 고백도 시원하게 갈겼어. 그래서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니 마침 얘보다 괜찮은 남자가 일단 꼬이지 않을 것 같고, 보통 이상은 하니까 일단 사귀면서 알아보자 하면서 했던 연애 기억해보세요. 이게 바로 이 남자와 잘 될 수 있는 모범 답안입니다. 그때 당시 님한테 고백을 갈겼던 남자는 확정적으로 님이랑 연애를 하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들이박은 거거든. 그리고 대부분 여자들이 들이박히는 쪽을 경험해요. 물론 적극적으로 자기가 주도적으로 박치기 하는 여자도 있습니다만, 그럼 보통 제 생각에 감히 추론을 해보자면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랑 있을 때 하는 생각, 어, 내가 좋다고 표현하면 남자는 항상 나한테 고백을 하겠지? 왜냐면 나한테 들이댔던 애들은 다 그렇게 했으니까. 원래 남자가 그런 것이다. 맞습니까? 물론 평균적으로 깔아놓고 보면 남자가 먼저 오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그냥 누가 더 좋아하냐의 차이야. 남자 여자의 문제가 아니라 단지 먼저 들이대는 개체가 남자가 많을 뿐이지. 그럼 상황에 따라서는 내가 포지션을 바꿔야 할 때도 있다는 거야. 이런 애매한 스탠스의 남자 어떻게 꼬실 수 있나요? 간단해요. 남자한테 우리 사귀자. 무슨 사이야?
탁 못을 박아야 돼.
엽떡님, 그러다가 까이면 어떡해요?
근데 어차피 그거 표현 안 한다고 안 될 게 되고 그러지 않아요. 결국 끝까지 가봐야 결과는 알 수 있는 거야. 님들도 사귈까 말까 한 남자였는데 남자가 확 오니까 일단 얘 만나보자 하고 고 해봤잖아. 지금 딱 그 상황인 거야. 지금 그게 그나마 이런 애매한 신호만 주는 남자 꼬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이 영상에서 원하는 게 뭐였는지 알아. 애매하고 헷갈리게 하는 신호만 보내는 남자의 마음을 어떻게든 돌려서 나를 선택하게 하는 방법을 바라고 오는 거지. 치마에 똥을 싸십시오. 야, 사람이 무슨 에스퍼 계열도 아니고 뭐 어떻게 남자 마음을 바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 이게 최선이지. 남자가 님이라는 여자에게 확신이 없을 때 지금 당장은 어떻게 그 마음 백 퍼센트 나한테 못 돌려요. 남자가 yes 아니면 no를 해야 되는 상황으로 몰아붙여야 돼. 질질 끌어서 될 게 아니라니까. 여성분들이 걱정하는 거. 그럼 저에 대한 마음이 확신이 아닌데 사귀는 거면 별로 안 좋은 거 아니냐. 여성분마다 다르겠지만 님들 막 처음엔 그냥 호감 정도였다가 사귀다 보니 나도 모르게 연애하다가 그 남자한테 빠져본 적 있어 없어? 뭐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님이 희망을 걸어볼 건 이거밖에 없어. 일단 yes라는 대답이 떨어졌을 때 연애하면서 그 남자의 대가리를 조지는 거 말곤 방법이 없어요. 지금 이 썸 단계에서 애매하게 굴어봤자 아무것도 안 돼. 방법도 없고. 다른 이때까지 지나왔던 남자는 당신한테 눈깔이 돌았지만 애매하게 지금 스탠스 취하는 이 남자는 당신한테 눈깔이 돈 게 아니야 지금. 지금 이 썸 단계에서 애매하게 굴어봤자 나오는 게 없어. 님한테 눈깔 돈 남자야 벌써 사귀자고 했겠죠. 그때는 님이 기다려도 돼. 남자도 사바사야. 옆동아 나 손 시렵다 춥당 했을 때 어 내가 손 잡아줄까? 라고 안 한다고. 모든 남자가 이렇지 않아요 당신한테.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연애를 했을 때 여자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님들이 흔히 말하는 의뢰 연애가 될 수도 있고 뭐 나중에 환승 이별을 당하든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겠지만 지금 당신이 눈깔 뒤집힌 남자가 있고 남자가 계속 애매하게 신호를 주는 상황에서조차도 그 남자하고 잘 돼보고 싶으면 이 방법밖에 없어. 아니면 포기하던가. 애매한 애는 사귀게 돼도 떠보거나 적극적이지 않을 것 같아서 애매하게 구는 거 알게 되는 순간 매력 떨어지던데 차라리 저렇게 포기하는 게 나아. 붙잡고 있을 바엔. 아무튼 연애하고 그 남자의 마음을 돌리는 게 유일한 방법인데 이때는 이거는 님들의 역량이야. 님들의 매력도에 따라 다른 거야. 여성분들이 생각하는 오류 중 하나인데 앞에서 말했지만 확신이 없는 남자에게 백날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음. 님 이거 나한테 고백해. 나 받아줄 거야. 이 뜻이잖아. 근데 이렇게 애매하게 하면 확신이 없는 남자는 어쩌라고 이렇게 나와. 이래서 yes나 no로 대답할 수 없는 상황으로 몰아붙여야 돼요. 여기엔 이유가 있어. 만약에 남자가 yes를 했다. 님이 앞으로 좀 더 이 남자의 마음을 본인한테 빠지게 하기 위해 기회가 있는 것일 수도 있겠죠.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청자님들은 거절을 들을까봐 지금 무서운 거잖아. 솔직히 yes가 나오던 no가 나오던 님들한테 이득이야. 지금 님 눈깔 돌아서 시간과 정신을 이 남자한테 쓰고 있잖아요. 시간 아깝지 않아? 남자가 몰아붙여져도 거절한 거면 진짜 아닌 거거든? 그럼 님도 깨끗하게 거기서 포기하고 미련을 안 가질 수 있는 거야. 원래 현생으로 돌아가서 어, 다른 남자랑 여지를 두든 이렇게 다른 가능성이라도 빨리 파볼 수 있는 거잖아. 이거 계속 붙잡고 있다가 그 남자가 만약에 확신 생기는 다른 팍스 생겨봐. 그 여자한테는 바로 갖다 박겠지, 그 남자. 그땐 늦어. 님 그냥 시간 바닥에 갖다 버리는 거라니까. 님이랑 무게가 달라요. 마음의 무게가. 여자는 지금 이 남자한테 빠졌으니까 지금 그 남자만 보겠지만 서로의 입장 차이에 따라 공략을 다르게 해야 되는 거야. 꼬아할 게 아니라. 내가 더 마음이 높은데 어쩌겠어. 먼저 적극적으로 끌어내야 되는 거지. 제가 남청자분들에게도 여자한테 까이면 어쩌죠 이러면 일단 끝을 빨리 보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야 결과가 나오고 미련을 버리고 후회가 남지 않는다고 진짜 많이 말해. 여기 남청자분들 나한테 진짜 귀에 피나도록 들었을 거야. 똑같은 맥락이야. 만약에 내가 까였으면 성격이 안 맞은 것일 수도 있고 뭐 그럼 인연이 좀 아닌 거고, 내가 만약에 외모 때문에 떨어진 거면 외모 체급이 좀 딸리는 거고, 이러면 자기관리 또 빡세게 하면 되는 거고, 성격이 좀 매력이 없는 거면 뭐 애정결핍, 집착, 너무 안달난 모습 이런 것 때문에 일 수도 있으니까 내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고 이런 피드백이 나오는 거야. 갖다 박아봐야 아는 거야. 여성분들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이건 남자 여자의 역할의 문제라기보다 그냥 누가 더 좋아함의 무게가 더 맞는 것 같아요. 대부분 님들이 좋아하는 이런 남자는 연애 경험도 좀 있고 사회생활도 좀 하고 이것저것 생각할 거리들이 많은 남자란 말이야. 그래서 당연히 여자가 좋다 해도 이것저것 계산을 하게 돼요. 낭만 다 뒤진 말을 해서 죄송한데 점점 나이 먹어가면 이런 남자들 더 많아질 겁니다. 여자분들 님들이 군침 싹 돌 만한 남자들은. 그러니까 특히 여성분들 나이가 있을수록 오래 좋아하는 거 그렇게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빨리빨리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 판단을 최대한 빠르게 하면서 회전율을 빠르게 돌리는 게 좋아요. 거기서 내가 퀄리티 만족이 안 되면 나라는 여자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거고. 서른한 살쯤에 하기 시작했던 생각인데 참 남자 여자가 크게 다른 게 아닌 것 같아. 서로 고민하는 그 모양이 좀 다르지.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 어떻게 잡지 똑같지 않아요? 이게 인간 아닐까? 그리고 여청자분들 이상한 오해하지 마세요. 저 여자 잘 모릅니다. 공감력도 그냥 빵이고 그냥 여자 보면 정신 나가는 광대 여미새니까 그 댓글창에 올려치기 좀 그만해주세요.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때문에 먹고 삽니다.